찬기야 나야.
어?
찬기야 나야.
도현 누나!
뭘 깜짝이야. 아니, 안 갔단 말이야?
세찬이 형이야 나야?
어?
너 이 자식, 너 요즘 이상한 꽁트 연기를 해가지고 이 자식아.
예. 예.
너 잘 들어. 너 요즘 소문에 너 깔창 빠이란 소문 있어. 너 당장 깔창 빼.
저는 안 꼈죠 형.
빨리 깔창 빼.
형 내려와요.
야, 이 자식 건방진 자식. 야, 까불지 마.
아니 쑥 내려갔네.
알았냐? 정정당당하게 붙자. 야, 깔창 빼고 남자답게 붙어.
세찬아, 그만해.
자, 결정해. 누나 누구야?
아니, 내가 둘 중에 한 명만 결정하면 되는 거지?
찬기야 나야 누구야?
그 선택에 내가 빠질 순 없지.
어, 없잖아.
아니, 이게 무슨... 아니,
그래. 나도 도현이 좋아해.
고마워.
뭐? 너 끝이지? 더 없지?
알겠어. 나도 상준 오빠도 좋은데. 잠깐만.
아이,
이게 무슨 일이야?
뭐야?
나도 너 좋아해.
오빠 유부남이잖아.
아이,
오케이, 됐어.
아니,
받아들여. 최성민 받아들여. 더 없는 거다.
고맙다, 다들.
도현아, 1회 때부터 널 지켜봤어.
세상에, 아, 저런 딕션 좋은 남자.
신영일이. 오케이, 더 없지? 자, 됐어.
도현 씨, 원샷은 항상 저였어요.
그래, 고마워.
뭐야?
아 참.
카메라 감독님. 오케이, 됐어.
아니, 다들 너무 고맙지만 내가 이래도 좋은지 봐줘. 내가 이래도 좋아?
아이,
깜짝이야. 아, 그래? 그럼 네 명은 나 좋다는 거지? 그럼 이래도 좋아? <laughs> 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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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럴리. 너무 추워. 럴리 럴리. 다들 웃고 있지? 럴리 럴리.
나보다 털이 더 많네. 난 빠질게 이 게임에서.
겨울엔 따스워서 괜찮아. 고마워. 그래도 둘은 남아줬네. 너희 둘은 늘 무대에서 빛나는 내 모습이 멋있다고 해줬어. 그럼 이건 어때?
S? 세찬이 형이요?
이게 무슨 소리야?
누나 너무해요.
지금 네가 똥티 연기를 많이 배웠네. 세찬, 너 왜 안 가?
누나, 난 누나 곁을 떠날 수가 없을 것 같아.
왜?
난 계속 누나한테 끌리니까.
맙소사! 오! 안 떨어져, 세찬아!
범 내려온다. 범이 내려온다. 장님 깊은 골.